베트남 국영기업 20곳 민영화 추진, 시장개혁 본격화 신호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트남 정부가 발표한 국영기업 20곳 민영화 추진 계획에 대해 깊이 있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근 베트남 정부는 법령을 통해 대형 국영기업 20개를 민영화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업 매각이 아니라 베트남 경제 구조 개편의 핵심 전략으로 평가됩니다. 1. 국영기업 민영화란 무엇인가? 베트남에서 사용하는 표현은 EQUITISATION, 즉 주식회사 전환을 통한 지분 매각 방식입니다. 정부가 100% 보유하던 지분 일부를 외부 투자자에게 개방해 자본을 유치하는 구조입니다. 완전 매각이 아니라 정부가 전략적 통제권을 유지하면서도 시장 자본을 끌어오는 방식입니다. 베트남 경제는 오랫동안 국영기업 중심 구조였습니다. 전력, 통신, 항공, 석유가스 등 핵심 산업 대부분이 국영기업 체제로 운영돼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정부는 선택과 집중 전략으로 방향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2. 왜 지금 민영화를 추진하는가? 이번 민영화 추진 배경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대규모 자본 확보입니다. 정부 재정만으로는 빠른 산업 고도화에 한계가 있습니다. 외부 자본을 유치해 성장 속도를 높이려는 전략입니다. 둘째, 기업 효율성 개선입니다. 시장 경쟁 구조 안으로 편입되면 경영 투명성과 수익성 관리가 강화됩니다. 셋째, 국제투자 유치 확대입니다. 글로벌 전략 투자자 참여를 통해 기술 이전과 해외 시장 진출을 동시에 노리고 있습니다. 3. 민영화 대상 주요 기업. 이번 계획에는 베트남을 대표하는 대형 국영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페트로비에트남 석유가스, 비에트남 일렉트리서티, EVN 전력공사, 비에텔 통신, 에그리뱅크 농업은행, PETROLIMEX 석유유통, 비에트남 엘라인즈 항공, VNPT 우정통신그룹. 이외에도 화학, 광업, 식품, 철도, 항만 등 다양한 산업의 핵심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특정 산업이 아닌 국가기관 산업 전반의 구조 개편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4. 정책적 의미. 이번 조치는 단순한 자산 매각이 아닙니다. 정부는 전략 산업에서 통제권을 유지, 민간 자본을 통해 성장 동력 확보, 자본시장 활성화 및 증시 확대, 글로벌 투자자 유치 기반 강화. 과거에도 민영화 시도는 있었지만 지연과 행정 절차 문제로 목표에 미달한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번 정책은 절차를 명확히 하고 전략 투자자 기준을 강화한 점이 특징입니다.
5. 기대 효과와 리스크. 기대 효과. 대규모 자본 유입, 기업 경쟁력 강화, 생산성 향상, 글로벌 시장 확장. 잠재 리스크. 전략 산업 통제력 약화 우려, 경영권 갈등 가능성, 사회적 논쟁 확대. 민영화는 단기 정책이 아니라 베트남 경제 체질 개선 프로젝트에 가깝습니다. 오늘은 베트남 정부가 발표한 국영기업 20곳 민영화 계획의 배경과 의미 그리고 기대 효과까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베트남 경제는 국가 중심 모델에서 시장 중심 구조로 점진적 전환을 가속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베트남 경제투자 인사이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